피카츄 V. 삼촌 엔터테인먼트. 안녕하세요, 삼촌이요.
안녕하세요.
그래, 안녕한가. 저 또 보아하니 포켓몬 카드구만. PD 양반이 날로 먹으려고 그래. 내가 또 왕년에 카드로 타짜 소리 좀 들었지. 아수라 발발타.
내가 빙다리 핫바지라 보이냐 이 새끼야.
저 다른 유튜버들 보니까는 10박스 100박스씩 가더만은 겨우 우리는 이거 하나야. 아이고 제기랄. 에휴.
삼촌, 그러면은 이번 영상이 3000뷰가 나오면은 제가 10박스 준비해드릴게요.
그래, 좋았어. PD 양반이 이번 영상이 3000뷰가 나오면 10박스를 깔 수 있게 해준다고 하니 우리 조카 여러분들의 파워가 필요하요. 가자! 앙천의볼트태클 거다이맥스 피카츄가 그려져 있소이다. 삼촌이 거다이맥스는 알고 있소이다. 요즘에 소드실드를 하느냐고 정신이 없거든. 30팩이 들어있소이다. 보도록 하겠소이다. 자, 첫 번째 봉투. 첫 번째 봉투는 갈기부기. 자, 연속으로 빠르게 까보겠소이다. 아수라 발발타. 자, 후딘 v카드.
아수라 발발타.
삼촌이 말했소이다. 타짜였다고. 자, 테라키온 홀로그램 카드. 짠. 야. 잠만보 홀로그램 카드. 아이스크. 창파나이트 v카드. 껍질몬. 자, 썬더 홀로그램 카드. 포급용. 야느와르몽, 야느와르몽. 샤밋. 자.
불비달마 V, 불미달마 V. 다탱구, 두랄루돈, 두랄루돈 홀로그램, 단델 홀로그램, 드론 로투모. 자, 나왔소이다. 이올브 VMAX. 악비아르. 자, 그러면은 또, 자, 나왔소이다. 나왔소이다. 킬가르도 V. 자, 또 나왔소이다. 킬가르도 V 맥스. 리자드, 테라키온 홀로그램, 워시에너지, 리자몽 홀로그램 카, 포금용, 포금용. 자, 나왔소이다. 피카츄 V, 피카츄 V. 따란 대검귀. 자, 썬더 홀로그램. 자, 마지막 봉투 까 보겠소이다. 마지막 봉투. 아수라 발발타. 근육몬. 자, 이렇게 해서 모든 팩을 다 까 보았소이다. 그러면은 나온 카드들을 한번 보여드리겠소이다.
킬가르도 VMAX, 이올브 VMAX, 피카츄 V, 불비달마 V, 킬가르도 V, 상파나이트 V, 후딘 V, 썬더 홀로그램, 테라키온 홀로그램, 두랄루돈 홀로그램, 안델 홀로그램, 야누아르몽 홀로그램, 리자몽 홀로그램, 만보 홀로그램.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앙천의볼트태클 한 박스를 개봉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은 또 어떤 포켓몬 카드를 만나게 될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시오. 끝!